첨단 미사일은 물론 정밀 유도무기 투하가 가능하고 마하 1.5 초음속의 야간 임무 수행 능력까지 갖췄습니다. 항공기 설계에서 전술 운영 체계까지 우리가 직접 개발한 전투기 FA-50 18대가 말레이시아 공군에 수출됩니다. 모두 1조 2천억 원 규모입니다.
Not only the purchase of the aircraft, at the same time we also need to develop our Malaysian defense industry in this area. Yeah.
FA-50 전투기는 이미 지난해 폴란드에 48대 4조 원 규모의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올해 12대가 납품되고 폴란드 공군 조종사들이 이미 한국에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운영체계가 미국산 전투기와 비슷해 개발도상국 사이에서 기존 F-16과 F-18 전투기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후속 군수 지원인데 이제 KAI는 생산 라인이 굉장히 잘 돌아가기 때문에 후속 군수 지원이 잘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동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자유와 평화를 지켜나가는데 우리 국산 전투기가 그 한 몫을 담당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필리핀에선 실전 투입까지 되고 있는데 기술력과 가격은 물론 안정적인 부품 공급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슬로바키아와 이집트 공군 등과도 구체적인 수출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T-50 항공기가 이미 6개 나라에 수출됐고 FA-50 전투기의 수출 규모가 6조 원을 넘으면서 우리 방위산업 수출에서 항공전력이 큰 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KBS 뉴스 김원장입니다.